Only till this spring 오 라일락 꽃이 지는 날 goodbye 이런 결말이 어울려. 안녕 꽃 같은 안녕.
꽃 지는 날 goodbye 이런 결말이 어울려. 안녕 꽃잎 같은 안녕. 우리 봄날의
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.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.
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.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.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.
It's so bad it's good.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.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. 서로를
It's so bad, it's good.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. Narcissistic, my God, I love it. 서로를 비춘 밤.
영상 시청 정말로 감사합니다.
영상 시청 정말로 감사합니다.